안녕하세요. 오늘은 출발 날입니다. 심양에서의 마지막 식사고 매일 먹던 아주머니 가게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점심 먹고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여행자들이 엄청 많이 왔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 숙소 사람들 남자 여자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우리 숙소 사람인 줄도 몰랐습니다. 잘 먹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오늘 에너지로 손색이 없겠네. 아, 이 깜짝이야. 이거 고장난 줄 알았네. 햇빛 밑에 있었더니 이게 까맣게 변했다가 다시 되돌아왔구나. 356.68km 출발해야겠습니다. 라이딩 거리를 오늘부터 열심히 기록을 좀 해야겠네. 자전거 도로인데 주차를 이래놓으면 되나? 시자도 이거 작년 목단강에서 먹었던 진짜 맛있었던 만두 가게인데 저 1위로 가면 심양역이네. 여기 주차장이 아니고 자전거 도로예요. 참고로. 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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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양역.
看时尚美食，还在等什么？
햇빛이 무지하게 뜨겁습니다. 여기가 차가 다니는 길이 맞나? 지금 반대쪽에 저기 보면 자전거랑 오토바이 다니는 길인데 반대쪽에서 보이세요? 지금 차가 오고 있어. 와, 차도가 밑에 따로 있는데 그게 맞나? 아닌가? 혹시 보이시죠? <laughs> 와, 이케아가 있네. 아, 5km 가까이 달렸는데 아직도 시내예요. 와, 더워 죽겠다. 제 친구 유채빙청. 你好，珍珠奶茶冰个中杯一个。 아, 더워. 아, 날씨 좋다. 햇빛은 많이 뜨겁고요. 아까 앉아서 한 20분 정도 쉬었는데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앞으로 연속 3일 정도가, 아니 기온이 점점 더 올라갈 거래요. 그래서 아마 라이딩 할 때 낮 시간은 조금만 피해서 잠시 쉬던가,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신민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략 여기서 한 60에서 65km 정도 거리인데 이미 10km를 달려와서 50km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신민시까지 사실 안 가도 됩니다. 북경까지 대략 여기서 850km 정도 되는데 2주 안에는 충분히 가는데 너무 빨리 가려는 것도 아니고 뭐 급한 것도 아니라서 천천히 안전하게, 하지만 또 가급적 뭐 좀 볼 수 있는 거 보면서 가면 좋고요. 시골 마을에도 어떤 또 재밌는 일이 생겨가지고 길에서 약간 지체될 수도 있잖아요. 또 뭐 비가 와가지고 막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어쨌거나 아, 뜨겁다. 저는 이번에 와서 비가 많이 올 거라 생각했는데 비 오면 비 온 대로 또 짜증을 내겠죠. <laughs> 목이 또 따갑습니다. <clears throat> 라이딩에 좀 집중을 할게요. 304번 국도를 타고 신민 방향으로 갑니다. 길이 근데 좀 재미가 없어요. 야, 이게 조선족 제3중학교, 심양시 조선족 제3중학교. 야, 조선족 중학교가 따로 있구나. 심양에 조선족들이 많이 있는 건 알았는데 여기 조선족 학교로 따로 있는지는 처음 알았네요. 여기는 또 홍홍로 소학교. 아, 여기 오토바이나 자전거 다니는 도로가 이렇게 있는데 차들이 이거 있어가지고 아, 정말 짜증스럽습니다. 역주행도 진짜 많고 가급적 일로 안 들어오고 싶은데 지금은 방향이 서쪽이에요. 그래서 해를 마주하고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 아, 길이 좀 재미가 없어요. 편하긴 편합니다. 근데 이게 어쩌면 또 여기 요녕성 지방의 특징, 그리고 요동평야를 생각하게 할 만한 그런 그 고도가 아닌가 싶어요. 웬만해서는 다 평야고, 그러니까 저 옆에도 다 평지고요. 오늘 라이딩은 뜨겁습니다. 많이 뜨겁습니다. 목이 금방 바삭바삭 타요. 와, 여기서 석유 시추하는 걸 보네. 와, 씨. 죽인다. 야, 석유 생산 시추 시설을 여기서 봅니다. 누가 그래, 단군 할아버지 부동산 사기 맞았다고. 후손이 바보라서 그렇지. 잘하자. 네, 여기서 풍부한 만주의 지하자원을 보게 됩니다. 흑룡보, 흑룡보까지 6km. 여기가 신민시 경계네요. 신민.
길에서 파는 수박은 한 근에 1.38. 디테일 하시구만. 아, 뜨거워. 당분간 한 일주일 정도는 계속 이렇게 서쪽으로 가니까 햇빛을 맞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반대로 오면은 그늘 속에서 다닐 수 있는데, 아우 뜨거워. 야, 여기에 밭이 있는데 그 옆에는 저런, 지금 눈앞에 석유 시추 저 기계가 여기 주변에 지금 엄청나게 돌아가고 있어요. 태양광도 같이 하고 있고, 저게 전기로 돌아가는가 본데, 와, 어마어마한데? 반대쪽에도 있구나. 지하에서는 석유 펴내고, 땅에서는 작물 키우고, 하늘에서는 태양광 받고, 풍력은 없지. 네, 풍력은 없네요. 와, 참 자연을 다 빨아먹는다. <laughs> 역주행! 오늘 안 만나냐 했다. 아유. 지금 들어오는 곳은 싱롱전이라고 흑룡진입니다. 보이는 건물들이 높게 돼 있는데 보니까 여기가 온천이 유명한 지역인가 봐요. 근데 이 건물들이 하나같이 지어지다 말고 저 앞에도 지금 보면 솟은 건물이 창문도 아무것도 없고 주차장이나 이런 데는 그냥 풀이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관리가 안 되는 느낌입니다. 여기는 그냥 보세요, 막 창문이 있는데 풀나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온천이 좀 특성화되어 있는 이런 도시로 만든 것 같은데 죄다 뭐 문을 닫아 가지고 망한 것 같습니다. 뭐 창문이 깨지고 틈 사이에서 풀도 자라고 이런 거 보니까 방치를 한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예, 뭐 딱히 없습니다. 옆에 지금 풀 자란 거 봐요. 아, 사람이 조금 있긴 한데 보니까 여기가 사람이 좀 살고 있는 곳, 없는 곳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요양차 또는 휴가차 오는 어떤 관광지 느낌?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묵고 갈까 싶기도 한데 되게 좀 느낌이 그냥 뭐라고 좀 쇠락한 느낌? 보세요, 여기 뭐 짓다만 건물들이 지금 뭐야 이게. <laughs> 네, 짓다만 건물들이 대부분이에요. 아, 더워라. 오늘 콜라만 2개째요. <laughs> 손이 떨리네. 이동을 하던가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바로 앞에도 숙소가 있고 한 1km 되돌아가면은 온천 겸 숙소가 있는데 진짜 온천인지는 모르겠고 그냥 아파트, 예, 비스무리하게 해가지고 이 안에 그냥 서비스하는 그런 건가 봐요. 오늘 뭐 달린 거리가 한 43km 밖에 안 달렸거든요. 천천히 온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늦게 나온 것도 있고, 예, 그런데 온천을 한번 가볼까? 예, 지금 돌아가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시설 보고 괜찮으면 하고 아니면 말고. 아까 지나오면서 찍었던 곳인데 이런데 영업을 하나? 여기 보면 빌라라 그래야 되나? 이런 형태로 돼 있는데 여기 뒤에는 보니까 많은 숙소들이 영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는 짓다가 말았고 지금 여기는 에어컨이 있는데 일부는 부서지고 여기 아닌데, 여기 흑륙 온천 소전 여기가 맞는가 봐요. 안에 노래방 KTV 음악도 들리고 한 거 보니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도 있고 뭐 이 손님이 없어서 좀 방치돼 있다 싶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흉물스럽네. 관리 안 하는 흔적이 돼 있고, 예, 몇 년은 방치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중국은 이게 문제야. 리셉션이 도대체 어디란 말입니까? 이탈리아 느낌이 아주 살짝 났는데 지금 여기서 리셉션을 찾아야 되는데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 없어가지고 오는 길에 아주머니한테 물어보니까 같이 따라와 주시네요. 여기 지금 다
你看，你搁这个门进来，这不就是吗？
아,
美国剧温泉小镇，你这个那不顶上那个几个字，
泉啊，那个是泉啊啊，民宿都有啊。
对，中国温泉小镇有，他这楼上都有
아, 이거 여기 있는 줄 몰랐는데 이게 다 있구나. 이렇게 된 줄 몰랐어요. 내가 알아보곤 이게 아닌데. <laughs> 你好，
住。
哎呦我的妈呀，这
你好。
他是台湾人，我
大包小摞的！
아, 아줌마를 길에서 지금 이렇게 보게 되네.
那问住 宿，我说温泉 旅过来。
啊，好，好，好，不就住一天吗？
아, 好的，好的，谢谢。
嗯，行。
여기 사람 많으면 진짜 활기차긴 활기차겠는데 너무 관리가 안 돼 있다. 이 사람들 가는 데만 가나 봐요. 여기서 인터넷 안 돼서 아주머니한테 이야기했더니 이걸 또 기계를 가져오시고 선도 저기 또 끌어오시네. <laughs> 대단하시네 혼자. 아, 应该需要联系啊。这里啊，我马上下去啊。 이게 안 돼가지고 아줌마가 이거 이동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와이파이 되는 거 이걸 가져다 주셨네요.
喂，你过来了？
이 진짜 웃기네. 9시 되면 물이 끊긴대요. 그래서 여기 물을 받아놔라 그러시네. 새벽에도 막 오줌 마려고 그럴 수 있잖아요.
停车后边
아무튼 물을 받아놔야겠네. <laughs> 아, 진짜 역시 중국.
啊，后边可以。
<laughs> 뭐 오늘 하루만 오는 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好啊，谢谢啊. 어쨌거나 왔네요. 자전거는 들랐고 참나.
시계는 고장. <laughs> 에어컨도 어쨌거나 있고 문제가 많아 보이긴 하지만 밤에 잘 때 덥지 않을 정도면 됩니다. 예, 여기 숙소가 대부분 시골에 만들어 놓은 어떤 그 실버타운 같은 느낌? 그냥 가도 되는데 아줌마가 너무 노력하셔가지고 이게 제가 뭐 우리나라식으로 군대식으로 뭐 내무검사하듯이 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이봐 이 허연 거 식초를 좀 가지고 다녀야겠어요. 왜 그러냐면 위생 상태가 좀 문제가 있으니까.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앞사람이 썼던 사람이 어떻게 썼는지도 모르고, 저기 보면 백방 이거 수돗물 썼다는 이야기니까 저는 물을 항상 여기 제가 끓여 먹거나 아니면 아예 생수를 사가지고 하는데, 아무튼 지금 시간이 여기 와서만 1시간 정도를 <laughs> 허비를 했네요. 괜히 이거 온천한다고 시간 날렸나 싶기도 하고, 나 이거 왠지 안 할 것 같은데 짐 좀 풀고 쉬자. 네, 쉬겠습니다. 밖에 잠시 나왔습니다. 주변을 좀 둘러보려고 나왔는데, 너무 오래된 건물이네. 중국 건물들 보면 되게 좀 오래돼서 건물 부서지거나 내장재들 상태가 안 좋은 것들 많잖아요. 방에도 사실 제가 괜히 묵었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안에 보니까 막 타일 아니 뭐라 해야 되나, 페인트 칠해놓은 거 그것도 막 다 벗겨지고, 좀 시골에는 또 이런 데는 경쟁을 크게 안 해서 그런가 가격이 도시에 비해서 형편없는데도 막 비싸요. 식당은 없고 슈퍼마켓만 있으니까 먹을 게 좀 문제긴 합니다. 나 뭐하니? 아, 여기가 무슨 미국 뭐라고 미국 온천 뭐 이름을 그렇게 놨더라고요. 흑룡 온천 소전이라고 해서 돼 있는데, 아, 음식 좀 뭐 좀 먹을 만한 게 없고 전부 다 부동산 회사만 있고 객잔, 커방 너무하네. 없어 없어, 진짜 없네. 아무것도 없어요. 아, 어떡하지? 안되겠다. 들어가겠다. 차라리 자전거를 갖고 와가지고. 생각해보면 진짜 중국스럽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런 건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덩그러니 뭐 지어놓은 거, 나중에 사람만 어떻게든 들어오면 큰 도시가 되겠죠. 자전거를 끌고 나와가지고 슈퍼마켓 근처에 있는 식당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그리로 갑니다. 신민시로 바로 갈 걸 그랬나? 아, 길 상태가 너무 안 좋다. 아, 식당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샤오카오도 팔고 아까 전에 왔던 데인데 맛있는데 안 비쌉니다. 손님들이 없네. 아, 여기 도삭면 파는구나. 냉면도 있고 혼돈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죠. 보자 보자. 냉면부터 주문을 했습니다. 빨리 먹고 물 받으러 가야 돼요. 자전거 가지러 갈 때 아줌마 입구에서 만났는데 물 받았냐고 <laughs> 물어보길래 안 받았다고 하니까 물 빨리 받으라고. <laughs> 자주 겪으면 안 좋잖아요. 당연히 한 번만 딱 겪어야 돼. 이걸 두 번 세 번 겪으면 짜증이고, 한 번 정도? 한국이었으면 그냥 절대 안 쓰죠. 후기에도 남겨가지고 못 쓰게 하는데, 뭐 외진 곳에 이렇게 이런 일이 생겨보면 뭐 어쩔 수 있나. 예, 근데 딱 한 번 정도. 시원해 보이죠? 와, 살얼음이 떠 있는 것도 처음 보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맛도 좋아야 될 건데. 흔히 먹던 중국식 냉면 달구시고 샹차이. 내일 출발할 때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면 요리 주문했는데 지금 도삭면으로, 아, 끝났구나. 갑자기 안에서 뭔가 움직이길래 보니까 도삭면인데 기계로 깎고 있네. <laughs> 중국은 언제나 항상 뭔가 독특한 게 하나씩 나옵니다. 야, 생각도 못했다. 물을 한번 틀어볼까? 방금 먹는 아줌마가 물 안 틀었냐고 또. 아이, 다 뿌라지고 난리 났다. 이거 일하는 거 맞나? 이거겠죠. 물에 제 모습이 너무 웃길 것 같은데. 물이 안 뜨거운데 온천인데 에어컨 틀어놓고 온천욕 하기. 이런 방구조도 진짜. 침대 바로 옆에 이거 있다는 거. 아까 아줌마한테 이렇게 막 이상하다고 하니까 괜찮은데? 라고 말하는 아줌마의 대답에 따로 할 말이 없었습니다. 물이 점점 따뜻해지네. 오케이. 아, 샤워부터 해야겠다. 미끌미끌해지는데. 저는 먼저 좀 씻을게요. 와, 이거 여기 물이 샤워를 했는데 미끌미끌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누가 덜 지워져서 그러나 싶은데 알고 보니까 이게 물이 원래 미끌미끌하네. 아, 기분 진짜 이상합니다 지금. 뒤에는 에어컨 나오고 재밌습니다. 중국이라서 가능한 걸 수도 있겠습니다. 와, 이런 걸 해보네. 자전거를 대놓고 에어컨을 틀어놓고 온천물로 탕에 들어가서 쉬어보다니 기분이 이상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또 잘 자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진짜로 안녕.